안녕하세요.
모두 다 검찰개혁을 바래요. 우리 국민들 여론조사 해보면.
뭐든 이제 뭐든 다닥다닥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저도 변호사로 몇십 년 살았지만 검찰개혁을 바라지만 공수처 대통령 일 호 공약 공약이 십일월 십일 날 통과됐죠.
제가 이번엔 뭐든지 적기 티비에서 다닥다닥 선생님으로 바꿨어요.
그럼 여론조사 결과 어땠습니까?
있으면 저 이름 바꾼다고 댓글로 올려주세요.
공수처 통과가 잘못된 것 같다는 게 과반이 넘는 여론조사 결과도 있었고요.
음, 그럼 적을게요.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어, 오늘은 먼저 거냐면 발리팍 사슴벌레 기본적으로 적어볼게요.
다 인정하시잖아요. 오히려 조금 내려가고 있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살펴봐야겠습니다.
일단 뭐, 뭐 몇 등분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어, 이런 등분은
근데 대통령과 여당이 하고 있는 검찰개혁이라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 징계 심의에 대해서도 사실 그 징계위원회 구성을 왜 그렇게 하나.
종이를 주세요. 등분된 종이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징계위원회 그 장관이 일 정도는 채우고 그 법령에 따라 대로 해주면 되는데 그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고 뭐 얼마나 힘들겠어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빨리 해가지다가 지고 나서 여론조사, 여론 지지율이 떨어지고 하니까 처음에는 어디까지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언젠가부터 정직 육 개월.
약간 뭐 찌그러져 있어요. 저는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너무 입체감이 돼 있어요. 안 돼!
정직이 육 개월이 되면 사실상 그냥 해야 될 생각하니까 처음에 일주일 얘기 나오다가 이제는 삼 개월 얘기가 나와요.
안 걸려. 어, 세모 안 되네.
네. 삼 개월 얘기가 나오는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윤석열 총장 측에서 정직 삼 개월이 나와도 전자소송으로 하면 밤에도 접수가 되거든요.
접어가지고 얘를 눌러 이런 것도 눌러. 친구들 이러면 안 돼요.
야간 접수가 되고 집행정지 신청 바로 할 거예요. 나오는 대로. 집행정지 신청하면 정직 삼 개월 나오면 법원에서 제 생각에 법원에서도 집행정지 받아들일 가능성도 커요.
음, 펴고 접었으면 어, 펴서 먼저 뜯고
왜냐하면 그 조미연 부장판사 결정문 있거든요. 몇 쪽짜리 받아들일 가능성도 크고 공안이 이제 천천히 결정을 하겠지만 그러니까 뭐 정직 삼 개월 나오고 뭐 중징계가 나오면 윤석열 총장 측에서는 제 생각에는 법적인 그 절차를 할 수밖에 없고요.
뜯고 펴고 이제 이, 이 선에 맞춰 이렇게 접어주세요. 손에 다.
그거는 어, 처분의 그 통지는 대통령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중징계는 저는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겨울철에 찍는 거라 지금 입고 있어요.
예, 아무래도 뭐 대통령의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어, 계속되겠습니다만 지금 보셨듯이 정의연 부장판사가 입장을 계속 바꿉니다.
음, 그리고 이 서비스 더워요. 어, 신경 쓰, 쓰지 마세요.
바꿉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직 삼 개월로 결론 날 가능성이 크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음, 어, 어쨌든 뒤집어주세요.
경찰 했습니다.
어, 너무 힘들다.
이게 뭐 해임은 부담되니까 정직을 하는 거고 한 삼 개월 정도 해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김승 기자, 정직 삼 개월이 왜 뉴스냐 뭐 이런 분석들이 좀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제 이 부분을 접을 거예요. 한 주름을 접고 이, 어, 네.
네, 정직 삼 개월 좀 삼 개월 뭐 법무부와 청와대가 서로 입장을 달리해서 보고 있는데 정직 삼 개월이 뉴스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다음 이제 이 부분을 여기 선에 있죠?
정직 삼 개월이면은 구십 일 정도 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네 군데 다 접어주세요.
그렇다면 변호사 입장, 윤 총장 입장에서 돌이킬 수 없는 커다란 피해를 아니기 때문에 굳이 집행정지를 법원이 하지는 않을 것이다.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어디냐 이렇게
대통령의 관할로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다 이렇게 길이가 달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직 삼 개월은 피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게 되지 않겠느냐.
또 이렇게 돌려 두 군데 다 접었다 다 펴주세요.
하지만 정직 육 개월을 하게 되면 사실상 임기가 종료될 때까지 그렇게 자신이 직, 정, 어, 직업을 유지하지 못하게
안 올라오세요.
그죠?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되는 사실을 인정한 피감이기 때문에 오히려 육 개월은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됐습니다.
그죠?
법원이 윤석열 총장
네.
약간만 뭐 제 주름을
보직을 판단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요. 조민수 부장판사의 판결문 보면 미리 등장했어요.
해주고
해임과 정직이요. 해임과 정직에 대해 조민수 부장판사가 미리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직무 배제를 추미애 장관이 요청했는데 직무 배제를 하는 것은 직무 권한을 완전히 배제하는 것으로 해임이나 정직과 중징계 처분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와서 해당 행정부를 긴급히 구할 필요성이 인정된다라고 있습니다.
그 뭐 뒷모습은 암만 이렇게 괜찮게 근데 아닌데 그러나 아, 뭐 장점 이렇게 종이로 잡고
해임과 정직을 미리 언급하면서 이런 의견을 밝혔거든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윤 총장 측에서는 이 판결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것의 판결은 이 징계위는 정말 조치를 잘못했다, 적정성이 없다, 이건 잘못한 것이라고 때문에 끝까지 판단의 입장을 기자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말고요. 제가 펴줬어요. 저 다 펴줬어요. 펴는 정도 이런 부분들은 살짝 뒤에서 다 펴는 거예요.
자, 이 조민 판사의 이 판결문 지금 뭐 윤석열 검찰총장 측에서 굉장히 중시하고 있고 앞으로도 영향을 줄 거라고 다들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 이제 종이 크기 삼십 센티미터 이런 거 그래서 어쨌든
다만 이게 징계위가 열리기 전까지 이 총장의 직무에 대한 정지 여부 그리고 이것이 갖고 있는 시급성이라든지 중대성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됐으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잡았죠. 그리고 이 부분은 걸쳐.
이 본안에서 실제로 권한 조정이 가기 전까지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은 또 다른 어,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판사의 어, 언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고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또 연결이 될지에 대해서는 또 따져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해주세요. 안 떨어졌, 떨어졌습니다. 아까 그 여기는 초성을 잡고 어, 뭐 머리가 뭐다? 맨날 떨어져.
또 징계 수위 결정에 대해서는요, 이 셈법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뭐, 뭐 보여줘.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특이하더라고요.
자, 뒤돌아서 잡았습니다.
하는 것 같습니다. 징계위 의견이 지금 다섯 명이니까 과반이 세 명 이상이 결정을 하면은 그게 되는데, 자, 의견이 나눠지면 어떻게 될까?
뭐 뭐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조준을 잡아주세요.
이 셈법이 징계 수위가 높은 것부터 늘어놓고 이 세 번째 되는 의견을 따르게 돼 있다.
이게 뭐 밑에 내려라. 이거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징계를 당하는 사람에게 좀 유리한
내리면 안 돼.
잠깐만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잡았으면 이쪽을 반대쪽도
경우의 수 한번 저희들이 준비해 봤는데요. 그걸 보면 뭐 해임을 세 명을 하면 그냥 다 세 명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잡았죠.
다만 자, 해임을 한 명하고 면직이 두 명이면 이것도 면직을 따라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아까 원만히 됐죠. 이 부분을 좀 접을 거예요. 뭐 만들었죠. 아직 다 피면 근데 종이 이건 종인데 네팔리퍼가 있었으면 분명히는 쉬운 방법 여기에 뭐 주름을
그래서 이게 이 면직, 정직, 감봉 이렇게 가면 이제 세 번째 걸로 다 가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이 징계위원들이 내릴지가 또 재밌습니다.
아, 네. 지금 현장에 함께 가보고 있습니다.
맨 먼저 중간이 어디인지 모르겠죠. 반을 접어 놓고 여기 중간이네.
아직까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직까지 이제 한동수 어, 차장과 한동수 어, 감찰, 감찰부장이 지금 뭐 증인 신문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를 접어 접고 펴. 피면 여기 중간이란 지금을 알고 접으세요.
아직 마무리는 안 됐는데요. 윤석열 징계위가 마지막 증인 신문에 돌입했고 지금 최종 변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최종 변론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음.
그러면 한동수 감찰부장에 대한 증인신문이 마무리되는 거죠.
또 반으로 까먹었어. 네팔리퍼가 있었으면 네, 정답.
어, 떨어진다.
까먹었습니다. 안녕.